단장기 분들은 거의 안 두시는 건데 단장기, 그것도 구단장기가 이런 장기를 두다니 신선합니다. 나가시면 됩니다. 외통입니다. 나가시면 됩니다. 자, 귀마 대 원앙마 선수. 자, 면포까지 놓고 차가 나와줍니다. 그럼 이제 상이 올라와서 자, 이쪽, 네, 양득 달라. 상대방 승률이 한 1000, 한에서 실수를 하셨어요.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은 양득을 하고 나서 마가 떠서 차포를 동시에 걸겠다 하는 수인데, 상을 이렇게 올려버리면은 이 양득을 막기가 어렵기 때문에 차가 지금 여기 올 필요가 없는데 이거를 이제 양득을 주고 두겠다. 그러면은 이제 둘 수 있는 수가, 네, 중앙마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이 자리가. 양득이란 거는 3점으로 4점을 먹고 이득을 뭐 점수 1점 이득 받다 이거보다도 양득을 당하면은 차의 고향 사선이 뺏기면서 좋은 자리를 상대한테 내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양득을 막는 거예요. 뭐 사실 1점 때문에 뭐 그런 게 아니고 겨우 1점 때문에 장기가 뭐 그렇게 크게 뭐 있겠습니까? 지금은 차가 나오면 절대 선수가 됩니다. 왜냐면 이제 마로 먹고 먹을 때 먹을 때 먹고 이 자리, 네, 그 자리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이건 잠깐만요. 잘못 두신 것 같은데 그거를 근데 그 차로 먹는구나. 그러면은 이렇게 면포 달라. 당장에는 차가 지키니까 마로 먹고요. 먹을 때 먹으면 마가 빠지면 차로 퍼먹고 장군에 여기 있는 차가 죽으니까 잘못됐어요. 지금은 궁이 왼쪽으로 틀 것 같네. 왼쪽으로 아마 트실 텐데 네, 왼쪽으로 틀겠죠. 자, 일단 마대를 해서 한번 형태를 흐트러 보겠습니다. 방금은 조를 땡기면은 포가 죽잖아요. 그 포가 옆으로 피할 때 차장의 외통이어야 되는데 마가 여기 있으니까 차장 쳐도 차로 막히니까 여기까지 보고 장기를 두셔야 됩니다. 차로 지킬 것 같더라고. 딱. 자, 마가 비키면은 차장에 궁 올라오면 반대쪽에 차가 죽고, 차가 비키면 마가 죽고, 차가 비키는 게 좋겠네요. 장구한 보람이 있네. 기가 막힌 맥자리네요. 무력해지는 느낌. 수고하셨습니다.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제가 이 장면, 자, 이 장면인데 여기서 제가 이수님 여기서 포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. 차가 한 칸 들어섰을 때 이거 죽으니까 이렇게 했을 때 피합니다. 차장 해봐야 의미 없죠. 그걸 떠나서 그냥 바로 피했을 때 차장을 치면 외통이 아니고 멍군이 됩니다. 그때 이 자리 가서 이 자리 갔을 때 이렇게 가면 그러면 맞겠지. 근데 이 모양은 아까랑 좀 다르지 않나요? 이 모양은 이 자리 가면은 말을 그냥 앞으로 툭 튀어나올 것 같아. 이쯤 되면은. 어쨌든 외통이 안 난다는 거지. 약간 불필요한 행마다. 그래서 저는 간결하고 깔끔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바로 포를 띄워놓은 상태에서. 근데 보니까 또 큰 차이는 없네요. 결과적으로. 그 전에 이제 사실은 뭐가 잘못됐냐면은 워낙만 두시는 분들은 포가 빨리 넘어왔어야지. 근데 지금은 양득하면은 이렇게 양거리가 되기 때문에 상을 올렸을 때 여기 포로 막아주는 것까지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귀마대 원악마 선수.
네, 이런 식으로 귀마 쪽에 있는 포를 면포로 앉힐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졸병대 요청을 해서 먹으면은 상장에 두 마리 죽으니까 합체를 하겠지. 네. 그 다음에 이쪽 차가 나온 수가 있고 양사를 올려서 이렇게 두는 장기가 있습니다. 얘를 이런 식으로 올리고 싶은데 이거는 되게 승률이 63%, 급장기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 이거 급장기에서 많이 나오는 모양인데 단장기에서는 안 둡니다. 잘 안 둬요. 단장기는 왜냐면 뒷맛이 안 좋으니까. 그래서 이제 귀마가 여기 가는 수는 여러분들이 꼭 한번 이렇게 배워 놓으시면은 무조건 써먹힌다. 거의. 이런 유치한 장기는 안 통합니다. 자, 재밌네. 또 재밌는 장기 한번 나오네요. 자, 면포까지 걸어주고. 재밌는 거 나오네, 오랜만에. 하, 이거 또 뭐야. 여기 제가 마장 치면은 네, 차를 잡을 수 있으니까. 아, 재밌는 거 나오네, 오랜만에. 단장기 분들은 거의 안 두시는 건데 단장기, 그것도 구단장기가 이런 장기를 두다니 신선합니다.
뭐라고? 마로 졸 먹고 마대에서 차 잡는 그림도 있는데 너무 보이는 수네요. 아, 마로 이거 먹고 먹을 때 상장에 차를 잡는다? 마로 이거 먹으면은 졸로 상 먹지. 졸로 상을 먹기 때문에 안 됩니다. 마로 이거 먹으면은 이게 선수예요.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. 너무 안 보이는 수입니다, 그거는. 제가 만약에 마로 먼저 이렇게 먹는 수를 두면은 거의 기권각이에요. 그 정도면은. 위험한 수입니다. 양사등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네요. 역시 이제 기본수만 두시면 됩니다. 준비 잘 해놨거든. 마로 병 먹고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너무 극단적이고 너무 성급하고 될 것도 안 되겠다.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. 너무 극단적이에요. 뒷맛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죠. 이렇게 두시면 안 돼요. 저처럼 6초 세지 않고 막 이렇게 2초 3초 만에 손이 나가면 안 됩니다. 이 자리! 그 자리가 매우 좋은 자리. 일단 마로 상 먹는다에 한 표. 같은 이제 구단의 눈으로 봤을 때 마로 상을 먹으면서 위험 요소 제거를 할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 하질 않죠. 지금 마가 죽으면서 차장을 치면은 뭘로 막겠다는 거지? 차장을 쳤을 때 묘수가 터지네요. 네, 외통수는 아니네요. 외통수는 아닌데 형태가 너무 안 좋아. 아, 그러면 나가시면 됩니다. 외통수예요. 이 자리는 상장이기 때문에 외통수고, 이렇게 막으면은 이제 상장의 외통수니까 이렇게 올라와 줘야 됩니다. 올라왔을 때 이게 딱 보이는데 어떠세요? 이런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먹고 들어가는 수가 있는데 둘 수 있는 수가 이거 딱 하나거든.
이런 장기가 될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1, 그 다음에 차달라, 이렇게 차를 먹게 되면은 차장에 이렇게 이런 식의 장기가 펼쳐질 것 같죠. 이 정도 닫으면 외통이니까 이 정도, 이 정도 닫으면 먹고 이렇게 막아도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아마 됐을 것 같아요. 외통수가 이렇게 나왔을 것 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